야, 나왔나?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있어. 쉬마려. <laughs> 야, 진짜 중요한 건 쉬마려. 미치게 왜 이러냐 진짜. 요새 나 무슨 방광염 걸렸나? 누나 그 요실금 검사 받아봐요. 야, 지리진 않아요. 마려운 거지 막 새고 이러진 않아요. 떡국 다 먹었지. 1리터 정도 먹는 거지 지금. 이게 하나가 한 1리터 정도 되더라고. 가능해. 야, 이 정도 먹으면 <laughs> 가는 게 정상이야. 질량 보존의 법칙이래. 그치, 들어갔으니까 들어간 만큼 다시 생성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질량을 만들어야지. 트로 모션 하지 마. 아니 뭐 이렇게 했어. 뭐 내가 뭐 막 이렇게 다리를 들고 표현한 것도 아니고 내가 개도 아니고 뭐 내가 뭐 어쨌다고 그래. 일단은 굉장히 지금 급하기 때문에. 아까 진짜 그거 알아? 바지 벗는데 화장실 아, 막 이러면서 벗는 거. 아까 그랬어. 진짜 너무 급해가지고. 근데 지금도 그럴 것 같아. 뭐 왜? 다 알잖아, 니네. 야, 니네 집 들어가는데 집 문 열 때 이거 안 해봤어? 집 문, 이렇게 빨리 문 열어야 되는데. <laughs> 이거 안 해봤어, 이거? 어? 갔다 올게. 그런 상태였다고. 어. 발로, 벗고 발로 차서 날리고. <laughs> 벗고 발로, 지리겠다. 자, 갔다 올게요.